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 잠언 20장 1절 말씀입니다. 포도주는 거만케 하는 것이요 독주는 떠들게 하는 것이라. 무릇 이에 미혹되는 자에게는 지혜가 없느니라. 성경에는 한 군데도 술을 마셔도 된다고 기록한 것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취하게 하는 모든 음료는 사람을 미혹시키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술을 많이 마시면 마실수록 더 강해지고 더 지혜로워지고 더 말을 잘하게 된다고 생각하지만 그것은 굉장한 착각입니다. 또한 사람들은 술을 해롭지 않다고 생각하고 자기 마음대로 취할 수도 있고 끊을 수도 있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술은 거의 확고한 지배력으로 사람들을 사로잡고 나중에는 결국 술이 사람을 먹어서 멸망시키죠. 그렇다면 이렇게 술의 사용이 난무하는 세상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두말할 것도 없이 술에 미혹되지 않도록 하늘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술을 비롯하여 각종 중독에서부터 우리를 해방시켜 줄 것입니다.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